안녕하세요. 일상 속의 교집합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플레이모빌입니다. 바로 victoryan. 최근에 재출시된 플모의 인기 있는 제품이죠. 재출시 전에는 감히 엄두도 내지 못했는데 이렇게 만나게 되었네요. 제품 번호는 70894. victorian 시대에 있던 maid가 있는 거실 모습이에요. 구성만 봐도 벌써 설레이네요. victorian 시대의 우아하고 매력적인 감성을 만날 수 있다니. 박스도 제법 커서 놀랐어요. 박스도 반듯하게 칼박으로 자라서 너무 좋아요. 구성품을 꺼내봅니다. 오, 제법 많아요. 오랜만에 보는 신상 플모, 조립할 생각에 신이 납니다. 봉지는 가감히 뜯어줍니다. 앞으로 나올 빅톨 가구들이에요. 아직 몇 가지가 덜 나왔는데 어서 다 나왔으면 좋겠어요. 제일 좋아하는 쏟아붓기. 이 소리들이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진짜 같은 이파리들도 있네요. 작은 소품들도 제법 보이네요. 짠! 드디어 만나게 되네요. 앞치마 장착해주시고 머리띠도 씌워주면 귀한 플모 메이드입니다. 처음 보는데 예쁘네요. 부품이 많아 설명서 순서대로 조립해야겠어요. 고풍스러운 장식장이에요. 서랍도 끼워주고 문짝도 열심히 달아줍니다. 문짝을 거꾸로 열심히 끼고 있었네요. 짠! 다시 바르게 조립했습니다. 설명서를 잘 봐야 하는 걸 항상 느끼면서도 똑같은 실수를 반복합니다. 책 귀여운 거 보세요. 스티커 안 붙여도 되는 게 너무 좋아요. 좀 더 작은 책장입니다. 여기도 서랍이 있네요. 책도 쏙 넣어주고. 이것은 무엇일까요? 버벅거리며 열심히 조립해줍니다. 바로 개종시계예요. 옛날에 할머니 댁에서 봤던 기억이 나네요. 이미 조립되어 온 빨간 소파. 플라스틱이지만 좀 부드러운 느낌이에요. 그 다음은 꽃꽂이입니다.
이런 화분을 뭐라고 하나요? 조립할 게 은근히 많네요. 설명서 따위 보지 않습니다. 홈에 맞추어 딱딱 끼워줍니다. 그리고 또 잘못됐단 걸 마지막에 깨닫죠. 카트에 이상한 점을 찾으셨나요? 바로 조립해주고 바퀴도 끼워줍니다. 잘 돌아가네요. 큰 바퀴도 끼워주면 끝입니다. 초록색 소파예요. 플라스틱인 것 같은데 고무 같기도 하고 약간 부드러운 재질이에요. 빨간색 풋스툴도 있어요. 이건 조립을 해주어야 해요. 의자도 역시 빨간 시트네요. 총 4개가 있습니다. victorian 스타일의 테이블이에요. 테이블 다리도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네요. 잊어버린 줄 알고 한참 찾았던 부품. 작은 테이블입니다. 역시 특유의 모양을 살린 것 같네요. 짠! 카페트예요. 무광 종이 재질이에요. 패턴과 색감이 약간 한국적으로 느껴지는 건 기분 탓일까요? victorian 하면 티파티가 빠질 수 없죠. 작은 소품들도 넉넉히 들어있네요. 귀요미 책입니다. 이렇게 책 모양을 표현한 게 너무 재치 있는 것 같아요. 짠! 드디어 완성입니다. victorian 시대의 스타일이 느껴지시나요? 고풍스러우면서도 화려한 장식이 더해진 스타일. 다른 가구들도 빨리 보고 싶어지네요. 메이드 엠마의 하루는 분주해요. 집안 곳곳에 신경 써야 할 부분이 많기 때문이죠. 이곳에선 티타임이 자주 있답니다. 많은 이들이 드나들기 때문에 항상 정리되어 있어야 하죠. 때로는 힘들기도 하지만 따뜻한 곳에서 일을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있어요. 무엇보다도 가장 좋은 게 있어요. 엠마는 책을 좋아한답니다. 이곳에는 책이 가득해요. 할 일을 마친 후에는 마음껏 읽을 수가 있어요. 오늘도 많이 분주하네요. 휴식 시간을 더 만들기 위해 부지런히 움직여야겠어요. 엠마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이에요. 작은 등불을 켜놓고 책을 읽을 땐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집중하게 되지요. 엠마는 하루하루 꿈을 꿉니다.
그래서 열심히 일을 하고 열심히 책을 읽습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그녀 자신만의 이야기를 써내려갈 거예요. 책 속의 주인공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주인공인 이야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그녀의 꿈을 응원해주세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그녀와 저를 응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안녕.